구조 삼천억 원이라는 단일 프로젝트 최대 규모의 투자가 바로 오조 오천억 원의 확정 계약부터 그 화려한 비상을 시작합니다. 에쓰오일이 아직 짓지도 않은 공장에서 나올 제품을 오 년치나 미리 완판했다는 소식에 전 세계 석유화학 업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불황의 먼지가 자욱한 시장에서 도대체 에쓰오일은 어떤 마법을 부린 걸까요? 비결은 바로 세계 최초로 상용화되는 티씨이씨 기술입니다. 원유를 정제해서 기름을 만드는 중간 단계를 싹둑 잘라내고 곧바로 고부가가치 플라스틱 원료인 폴리에틸렌을 뽑아내는 이 치트키 같은 기술 덕분에 원가 경쟁력은 이미 안드로메다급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저가 물량 공세로 우리를 압박하던 중국 기업들조차 이 압도적인 효율성 앞에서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과가 아니라 사우디 아람코가 설계한 에너지 혈맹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아람코의 무한한 원유와 에쓰오일의 미친 기술력, 그리고 사빅의 거대한 판매망이 만나 그 어떤 시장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철옹성을 쌓은 것이죠. 구조 원의 거대한 투자가 오조 오천억 원의 확신으로 변하는 순간 에쓰오일은 이제 정유사를 넘어 글로벌 화학 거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